안녕하세요. 챙짱이 어려 챙짱입니다.
와, 프로다. 역시.
이제 이러고 편집 채원이가 할 거지?
오늘은 제가 오륜교회에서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는 유워십 청소년 찬양팀 라이브 방송에 왔어요.
너희
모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프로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뭐라 설명해야 돼? 이거 뭐라 설명해야 돼?
이게 유워십 계정에 올라가니까 설명 잘해주셔야 돼요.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 저 하남시에 사는 고성재라고 해요. 이거 좀 이상한데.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송파구에 사는 정지민 자매입니다.
와. 네, 저는 서울시 강동에 사는 고재현입니다.
저는 남양주 수동면에 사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요?
이세진입니다.
와.
저희가 11시 30분부터 라이브 방송을 시작해서 오늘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진행 그냥 재원이가 해도 되겠는데.
아, 지금 센터가 딱
들어왔다.
들어왔다.
노엘이.
오, 엄청 빨라.
오,
노엘이 그럼 1등 여기다가 쓰는 거야.
왜 1등이야?
어?
아, 네.
4명 들어왔는데 지금?
신입 채원이.
내가
오! <laughs> 너무 크게 웃었네.
성은이,
<laughs>
오빠 나 좀 불러줘.
오엘이.
무에리 동생.
오빠가 보고.
현아, 세명이,
아, 어떻게 닮았다 했어.
잠깐만 기다려.
성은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현아. 이제 대충 시작해도 되겠죠?
참가자가 보인다.
네.
대충 시작해. 왜 대충 시작해?
시작해야지.
아이고.
은상이다.
안녕.
안녕.
해위.
얘들아, 얼굴이 됐든 뭐가 됐든 화면을 켜.
얘들아, 우리는 face to face로 해야 돼.
그래 얘들아, 우리 모임이야 모임.
그래.
내가 이걸 왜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이럴 거면 전화 연결해.
이럴 거면 카톡해.
그냥 오.
현아야.
편하다.
한 명씩 얘기해줘야지 기네. <laughs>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대.
아, 괜찮아, 괜찮아.
그치, 일어나자마자 모임하고.
역시 대단해.
원래
안녕.
무슨 아니 뭐지, 무슨 전공, 아.
우리 마이크 한 번만.
파트가 뭐냐고요?
<laughs> 무슨 전공이냐 그래서.
Major, what's your major?
오늘의 찬양은 뭐죠?
믿음 따라입니다.
믿음 따라입니다.
G키고요.
<laughs>
A키 악보인데 G키로.
우리 친구, 네, 원래 A키인데 G키로 우리 친구들 부르기 편하게
아, 원래 A인데 G키로.
키 다운 다 하실 수 있죠?
아침이니까.
아, 그럼요.
<laughs> 저는 못해서 얘기해야 돼.
기타맨으로는 여기 계시는 세진 선생님이 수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안 보여. 함께 찬양합시다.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한 번 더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믿음 따라갈 때 내가 나를 싸도 겁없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자, 여러분 너무 재밌다.
날 위해
방송사고, 방송사고.
여러분, 이게
키워
이게 묘미.
라이브의 묘미죠.
자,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누구? Unlimited Worship.
예, 없다.
우리에게 한 번의 기회가 또 있어요. 우리 그냥 A키로 진행할게요.
네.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지금까지는 다 있는 거.
있는 걸로. 하나, 둘, 셋. 찬양합시다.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한 번 더 할까요?
정말 아침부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이렇게 네.
아, 네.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찬양할 때 실수해도 기죽지
아멘.
아름답습니다.
말라고 보여주세요.
아, 그럼요.
실수했나요?
<laughs>
아, 찬양 마음을 받으시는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네, 맞아요.
주님인데.
저는 많이 실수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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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먼저 읽었나요?
네.
네, 이미
네, 본문
네.
읽었습니다.
아, 읽었군요.
읽었고 배경 설명해 주세요.
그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사역을 펼치셨는데.
우리가 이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선생님들이 실제로 어떻게 이 말씀을 보고 느꼈는지 한번 나눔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야이로란 사람이, 그러니까 저는 사람에게 여러 가지 믿음의 형태가 있는데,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을까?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저 스스로 아니면은 진짜 친구한테 조언을 얻어서든지.
급하게 예수님 앞에 찾아가서 엎드리진 않았나라는 그런 반성의 시간을 가졌어요.
우리 학생들에게는 뭔가 친구의 배신 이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또 학원 가는 거 말고는 뭐 한 거 없어?
아침에 온라인 클래스 듣고 끝나면 학원 가고.
어, 이게
힘들겠다.
정말.
1교시부터 6교시까지 그 다 하나? 한꺼번에?
이게 온라인으로 하는 그 뭐지? 실시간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 구글 클래스처럼 올려놓는 것도
그냥 강의가 올려놓은 거.
오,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좋은 시대다.
그냥 해요. 별로 재밌는 게 없어요.
아, 선생님이 너무 열심히 철저하게 준비하셨나 보다.
아, 아, 그게 좋은 거야.
그치?
네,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유워십 광고를 할 텐데요. 신혜 선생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어, 보스 등장.
아니요. <laughs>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예배 영상 뭐 이번 주에도 예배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또 올려주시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잘 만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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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바
얘들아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
제발 구독과 좋아요.
가위 구독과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유워십 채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많은 영상들이 매주 올라갈, 매주인가요? 언제 올라가죠?
그거는 아무도
그건 확답할 수
네,
모르겠습니다.
없습니다.
엿장수
<laughs>
아직
맘대로입니다.
종종
정기적은 아니지만 계속 올라갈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자가 많아지면 저희가
감사합니다.
구독과.
<laughs>